안 보여.
아, 이름은 또 이렇게 하지?
야, 태종!
야, 테이크아웃로 안 해?
일로 와.
제 거는 안 돼요, 아이폰에.
엄마
어, 괜찮아, 먹어.
나도 나도 여기다 세워서.
이거 왜 갖고 온 거야? 얘 안 찍어 먹는다. <laughs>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어. 잠깐만, 뜨거워, 태종이 일로 와.
뭐야, 유나 유나.
야, 니네 쏟아질 것 같아.
뜨거워서 식혀주려고, 식혀주려고. 왜 그러는 거야?
엄마 찍어줘.
야, 옆으로 좀만 더 가봐.
너네 그러다 핸드폰 미끄러져갖고 확 친다, 이제 접시. 태종이 일로 와, 일로.
접시 줘봐.
넓은 데로 와.
아, 뭐해.
뭐야?
하지 마.
치워줘. 밥 먹어. 뜨거워, 뜨겁다고, 저기, 저기, 지금. 안 먹어? 나 먹을 건데 일단 얘네 먼저 해주고, 이거 태종이 뜨거워.
바뀔 것 같은데 먹으면
괜찮아, 불어도 먹잖아.
태종이 오빠.
응, 조용히 하고 빨리 밥 먹어. 이빨 보이지 마.
어.
무섭네.
너 세상에. 이거 근데 이거 근데 뭐지야? 이거 봐봐.
생선가스 찍어 먹는 거요.
에어컨 앞에서 잠깐 식혀야겠다.
줘봐. 아니.
줘봐! 하지 말고 빨리 밥 먹어, 그냥.
이렇게 하냐? 엄마 나 고기야. 언니 이제 이거 해볼게.
괜찮아. 아, 거기잖아.
보자.
응.
어.
왜 안 먹어?
아이 고기야 나 토할 것 같아.
뭔가 토할 것 같아?
괴물이야, 이거.
아니야, 그거 사는 거야, 유나.
생선가스랑 같이.
아.
문지비.
나 물 주고 갔어요.
컵 갖다가 떠, 유나.
이게 언니 이것 봐.
은선.
싫어요.
갖고 와.
엄마, 물, 거, 아유.
야, 각자 물은 떠다 먹어라. 어? 엄마 시키지 말고.
어, 뭐, 이거 어디다 놔?
야, 대위.
태종아, 호호 불면서 먹어. 네 핸드폰 어디다 두고 찾고 있어?
어, 여기 있어, 이쪽에. 검은 거 맞죠?
어, 검은 거.
응.
조심해, 이게. 은서 거랑 안 겹치게.
뜨거워.
아, 뜨거워?
후후 불어, 다. 야, 후후 불으라고. 아까보다 덜 뜨거운 거야, 이 정도면.
언니 접시.
음.
어, 내가 갖고 올게.
언니 먹어.
어, 나 아까 접시 어딨지?
이거 아니야?
윤희 거나 바꿨는데?
아, 이거, 이거지?
여기.
그, 그것도 그 다른 거 묻어있다고 윤희가 다른 거 바꿔달래.
아, 그냥 먹,
저 플라스틱이 잘 안 지워져.
엄마 나 조금
안
그냥
남았는데.
지워져.
먹으면 되지.
빨리 와. 야, 너 배터리도 없구나. 윤희 놔둬.
은서?
경, 여기, 여기 윤희 옆에 놔둬줘. 윤희 옆에. 은서 어디 갔어? 밥 먹자. 아, 쉬고 있어. 뭐라 할 뻔했네.
정신이
태종아, 동영상 보는 거야. 게임하는 거 아니야.
아, 맞아 여기 있어.
아빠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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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조용해, 씨. 왜 이래?
멈춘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씨, 가지가지 한다 진짜. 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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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강제 종료해야 돼. 밥 먹어 태종아. 후후하고 이제 똑바로 앉아서 흘리지 않게.
은서? 뭐해? 엉덩이 굽고 있어. 빨리 앉아. 먹어.
후후하면서 후후하면서 물도 먹고.
어?
후회하는데.
안 했어.
나도 유튜브 한다.
간지럽다고?
어, 맞네.
밥 먹어라 은서야. 소리 다 먹었네.
생선가스 소스요.
없는 안 왔어.
그 소스도 안 나왔네 그러고 보니까.
그냥 돈가스, 돈가스 찍어 먹어.
생선가스는 타르, 타르타르 소스 아니야?
어딨어? 맞아.
타타 있나? 파스타? 타타도.
바로 먹어 이은서. 숟가락 내려놓지 말고.
네.
어? 야, 그 찔끔찔끔씩 퍼서 먹는데 어? 응? 야, 너 뭐하냐 너는? 후후. 너는 후후. 야, 너는 그래도 엄마가 귀한 아들이라고 너는 찬밥 안 주고 얘. 어? 쟤 방금 푼 밥 줬어.
너무 뜨거워요. 자리 잡아주세요.
어, 어, 되죠. 다, 다 먹는데. 살살. 이렇게 해도 돼.
음, 소리 많이 다 먹었네.
소리 더 줘? 진짜?
아니요.
이지 먹방.
태종 그러다 맘, 이모, 엄마한테 맞아.
그러다 맞고 그러지 말고. 그만해라. 야!
음.
일 절만 해, 일 절만.
아, 진짜. 말 안 들어.
맛이 좀 달라요.
저 장난인데.
자, 됐지?
어? 장난인데도 안 돼.
장난하지 마. 그런 장난은.
생선, 생선이 방귀 끼면?
걔 아무 말 하지 마.
생선 가스.
<laughs> 아무 하지 말래.
생선가스.
생선가스?
아,
아무 말 하지 마.
나도 주세요.
돈이, 돈이 방울을 끼면?
응?
돈방.
안 된서.
돈가스.
주세요.
아.
안 먹어.
생선가스?
치즈가.
에?
치즈, 치즈.
아, 오이김치 먹어봐. 다 먹은 거야, 다.
응.
아, 씨, 많긴,
참,
안 뜨거운데?
많긴 많다.
응, 나 담아줘.
응?
응, 놔줘.
깨랑 참기름이 싸웠는데 참기름은,
싹싹 먹어.
여기 왜?
참기름은 경찰서에 갔다. 왜 그랬을까?
음.
어? 왜? 물 먹어.
싹싹 먹어. 해봐.
참기름이랑 깨랑 싸웠는데 참기름은 경찰서에 갔다. 왜 그랬을까?
고소해서.
참깨라면. 응, 응. 참, 어? 참기름이 고소해서.
고소, 아이고, 고소해서.
근데 좀 많이, 많이 안 뜨겁지?
아, 뭐야.
조금 찍어.
어, 어.
더 줘?
응.
밥은 먹고 있니?
응.
응, 먹고 있어.
천천히 먹어.
태연아, 밥 먹어, 앉아. 태연!
천천히 먹어.
태준 천천히 먹어.
엄마 먹여줄게, 엄마 먹여줄게. 먹여줄게. 먹자. 근데 이거 숟가락 언니 줘야겠다.
돌려, 돌려.
돌리는 거야?
언니 줘야지.
오이김치?
응.
엄마, 서서, 서서 양이고 두 개 두 개?
응.
아, 태연이가 먹어, 그럼.
나현 누나.
태연이가 먹어. 태연이가 먹어.
나연 누나가 누구야?
민서.
태연.
나연이 누나?
태연이가 먹어. 태연이가 먹어.
여보세요.
나한테 전화하는 거.
나 지금 밥 먹고
나영이한테
안 맞다.
있어.
응.
응.
맛있어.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아니, 나영이 아니고.
아니지?
내 딸, 아니, 친구 딸 이름.
나와봐, 나와봐.
나현.
아,
난 아무요.
어, 밥 먹어, 태연아.
응?
나 벌써
아까 온다며?
조금 뭐 숟가락?
하지마 머리마다
나연 누나가 누구예요?
밥 먹고, 밥 먹고, 어.
어?
이모 친구 딸.
돈까스 더 먹어.
나 지금 이모 친구, 이모 친구 집이야.
아, 숟가락 줄게. 알았어.
나 이모 친구, 아, 엄마,
은서야, 은서야.
나 진짜 머리 닦았어.
엄마 언니 집.
그냥 네 친구 집이라면 되지.
응?
<laughs>
왜?
안녕하세요, 윤희 친구입니다. 어?
왜?
설이 옆에 있어.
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어. 은서야, 밥 먹어.
빨리 올 수 있어?
은서, 밥 먹어.
오는 거야, 지금.
설아, 나연 누나.
아, 지금 뭐, 온, 오는데?
응, 나연 누나.
진짜 배불러.
근데 다 먹었지 있어.
요거는 십, 아, 요거는,
은서 안 봐, 안 봐. 너만 봐.
나중에 봐. 이거 너무 무서운 건데.
요거는 일 년 동안 먹어야 돼.
건들지 마. 너 배터리 없어갖고 지금 충분히 뽑았으니까.
아, 근데 생선가스인 건가?
이거 무서운 건데.
아, 친구 출발했대?
진천 지났대.
생선가스, 생선가스는요?
진짜? 밥 먹고 가야 되겠네.
가야겠네, 바로.
누구요?
유나, 얼른 밥 먹어.
네.
밥 먹고 바로 가야겠네.
이 편입니다. 윤희? 바로 가야 돼? 어, 왜? 이 편입니다.
아, 저 이모, 이모 친구 오신대. 근데 집에 이모가 있어야지. 이모가 없으면 안 되잖아. 설아, 마- 돈까스 많이 먹어. 밥 좀 먹고. 이모.
태연이 입에 머리카락.
어, 입에 머리카락 있대. 엄마.
에?
이거 매일 있어.
응. <laughs>
가고 또 친구 밥 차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안 차려요, 저는.
시켜, 그럼?
시켜줘.
응.
응.
아니면 밥 먹고 오라고 해야지.
아.
애들 여기서 다 먹고 가는데.
아, 아까 갑자기 전화 왔어요.
언제? 나 밥할 때? 자를 때?
아니, 아니. 온다고, 여기 온다는 게, 아까 엄마 집에서 이제 나오려고 하는데,
어, 아까. 응. 많이 먹어. 더, 더 잘라줄게, 이모.
이 편.
근데 조금 애들
지겨워.
밥 먹고 놀다가 은서도 한 일곱 시 반 되면 가. 뭘 아니야, 아니는.
안 간대.
씻기고 자야지 얘네도.
안 간대.
알겠어? 가서 은서도 씻고 자 일찍. 응? 딱 해놔.
여행.
여기 이제 이제 쳐다본 거야?
아, 진짜? 밤이야.
해놔. 앉아봐봐. 어.
은서 얌얌. 은서 얌얌.
지금 밥 먹다가 그냥 밥만 먹고 가, 가게 생겼네, 은서. 놀지도 못하고. 내비둬 그냥. 그냥 안 놀고 밥만 먹고 집에 가야지 뭐. 이제 에어방에서 태워줬으니까 이제 난 너하고의 그 정산은 끝났다 이제.
천천히.
그리고 돈까스 잘 먹네.
잘 먹네. 그러니까. 소리 혼자 다 먹고 있어. <laughs>
응, 알았어. 너 코 눌러.
멈춰야지.
야,
표정 왜 그래?
그냥 엄마 와봐. 엄마 와봐. 엄마 보라고.
음. 갑자기
먹어.
어, 저거.
엄마 마, 앞니빨 많이 자랐다.
응, 많이 자랐네.
뭐라고 보죠?
없을 땐 진짜 레몬?
이렇게 해봐.
라면?
라면?
라면 줘?
먹고 싶다고? 매워, 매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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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전 이미 앞, 앞니빨이 있어요.
넌 기, 김치도 못 먹는 애가 무슨 라면을 먹어?
전 이모, 전 앞니빨이 정확하게 있어요.
요즘 어린이집에서 김치 먹는다며.
봐봐요.
어린이집에 얘는 백김치 안 주냐? 아, 여섯 살 애들은 빨간색 주나 보다.
응. 빨간색 나, 빨간, 빨간색 나온대.
나도 여기
펜
근데 안 맵대.
집에서 어, 그, 귀엽지 않은데.
귀엽게 한다. 와, 배불러.
귀엽지 않은데?
배불러?
네.
귀엽지 않아.
은서 냠냠 해라 너.
테이 이거 한 그릇 먹을 동안 <laughs> 윤희 라면 한 그릇에 이거 공방.
아까 밥 입에다 주고서 진짜.
테이 한 그릇째 하지?
어,
응? 삼겹살이야? 야.
생선가스.
일로 와. 은서 언니한테 잘 먹는 거 보여줘봐. 어? 기다려라 이은서야.
에, 요거 한번 나 요거 간, 아, 하지 말라고.
내가 너보다 더 큰다 그러면서.
<laughs> 한번 여기다 찍어 먹을게.
응, 앉아. 은서 언니보다 더 커야지.
아이,
너무 봐봐요.
은서 언니 밥 잘 안 먹을 때.
제가 여기다 찍어 먹을게. 아니, 누가 라면에, 라면에 간장을 찍어 먹나요?
어? 겨울 되면 태훈이랑 더 크자. 은선이 밥 먹을 때 오래
음,
으, 더러워.
걸리니까.
짜파게티도 아니고.
앉아.
아, 에.
별로야?
어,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
몽둥이 갖고 와봐 빨리. 너, 너 기대지 마 나한테.
어, 저 애기 있잖아요. 애기.
네 핸드폰 갖고 와. 소파 위에 있어. 엄마 틀어줄게.
아.
지금 자면 끝장이야.
일곱 시까지 버텨.
여섯 시 반이야.
아직 이 정도 남았어.
세나, 세나, 하나, 야, 야.
많기는 많네.
우리도 먹다 버렸어, 이거.
가스도 먹어 너네.
먹고 있어요. 언니 보여?
아니?
어, 저 언니.
안 괜찮지.
왜 그래?
아,
손이 안 가?
아니, 배는 부른데, 아, 나 아까 계속 부어
세나 엄마 핸드폰 좀
되나 봐요.
먹었잖아.
바로 바로 파티도 아걸 뺐어요.
핸드폰 세나 바지 벗자 더러워.
다 했어? 다 먹은 거야, 셀?
아, 배불러요.
더 먹어.
아, 배불러.
와, 너무 안 먹었는데?
이게 끝이야. 이따 봐, 안 줘, 엄마는.
아니, 못 먹어. 이제 못 먹어.
돈까스 먹어, 치킨가스. 아, 저거 뭐야.
너무 작은데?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그대로야. 음.
아, 배불러. 안녕.